오늘 믿음으로 의인의 삶을 살아라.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은 교회사적으로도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이 이 말씀 때문에 종교개혁을 하게 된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아주 유명한 말씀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지난 주일에는 십육 절에서 복음의 확신, 구원의 확신, 능력의 확신, 이 세 가지의 말씀을 나누었었는데요. 그 복음을 토대로 해서 사도 바울이 계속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말씀은 하나님이 구원하시는 활동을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행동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도 이 시간 우리를 구원하시는 행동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움직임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 것을 세 가지로 설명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하나님의 의는 법정 용어입니다. 법정에서 사용한 용어입니다. 법정에서 사용하는 용어로서 어떤 용어냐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법정에서 내가 너의 죄를 사하노라, 내가 너의 모든 죄를, 죄를 용서하노라는 선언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것은 그 사람을, 사람들의 죄를 다 용서하시고 구원하셨다는 하나님의 행동이십니다. 두 번째 용어는 이 하나님의 의는 관계적 의미로서 사용되는 용어입니다. 관계적 의미로서의 사용되는 용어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등져서 단져서 사탄의 노예로 살던 사람이 하나님과 단절되어 있고 하나님을 떠나 있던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와 죄사함을 받고 용서함 받았다고 하니까 그게 감동되어서 하나님께서 이제 너 다 죄 용서하고 이제 내가 너를 나의 자녀로 삼았노라. 나와 이제 관계가 다시 맺어졌노라. 너와 이제 나의 관계는 자녀의 관계요, 하나님 나라의 후속의 관계요, 하나님 나라의 후사의 관계가 되었노라. 나의 상속자가 되었노라. 관계 회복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의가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다 용서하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를 삼으셔서 하나님의 후사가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의 천국을 상속받는 심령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늘 멀어질 수도 있고 끊어질 수도 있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가까이 해주시고 결단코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당신의 관계를 이어갈 줄로 믿습니다. 사람도 수명이 있고 관계의 기간도 있습니다. 친구도 수명의 기간이 있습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과의 하나님과의 관계는 영원한 것입니다. 영원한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하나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는 세 번째 말씀은 이 나타나고 있다는 말씀의 동사에, 성경에는 이 동사가 중요한데 이 동사의 명사, 동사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 이 나타나고 있다는 말은 나타나고 있다, 현재형을 쓰고 있습니다. 이 나타나고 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고 하나님의 구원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시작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성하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고 앞으로도 이루어질 것이고 천국에서 완전한 구원을 이루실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구원받았지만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그러나 마지막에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는 와, 눈물도 없고 염려 근심도 없는 완전한 구원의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죄와 죽음의 권세, 마귀에게 사로잡혀 살던 사람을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아 멸망받을 인생을, 불못에 던져지고 지옥에 던져질 인생을 지금도 우리 하나님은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구원의 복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의가 우리 가슴속에 충만하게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찬양을 했는데 성령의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불기 시작했습니다. 권능이 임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셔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 놓으셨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말씀이 있냐면 복음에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 복음에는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하나님의 의는 그 전달되는 통로가 있는데 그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전달되는 통로는 오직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의는 다른 길로 이룰 수가 없어요. 오직 예수는 나의 구원자이시요 나의 죄를 다 용서하신 십자가의 보혈을 믿습니다. 나와 죄와 사망에서 나를 보, 살리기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습니다 하는 그 믿음뿐만이 오직 우리를 믿음에 이르게 합니다. 하나님의 의를 이루게 하십니다.
그래서 어, 바울 신학에서 보면 하나님의 의는 오직 믿음으로 되는 것인데 이것을 이신득의라는 말을 신학적 용어를 사용합니다. 믿음으로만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 이 바울 신학에서 이것을 이신칭의라고도 이런 용어들을 신학적으로 만들어내는데요. 우리에게 믿음 주신 거 금보다 더 귀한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아멘입니다. 할렐루야입니다. 믿음으로 시작해서, 두 번째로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으로 출발해서 믿음의 최종 목적지에 이른다는 말입니다. 믿음은, 복음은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말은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말입니다. 믿음으로 시작해서 믿음에 이른다는 말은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만으로 된다는 것인데, 사람이 선한 행실을 하고 율법의 요구를 실현하더라도 선행으로 의로움을 받을 수 없고 오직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만 의롭다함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직 믿음으로 의롭다 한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다 믿음의 영웅들에 대해서 그들이 믿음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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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앞에 영광스럽게 승리한 사람들의 이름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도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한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이 자리에서 찬양하고 경배하게 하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말을 종교개혁자들은 이렇게 해석을 했습니다. 앞에 믿음은 인간의 믿음을 가리킨다. 인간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았다. 두 번째 뒤에 나오는 믿음은 사람이 그것을 믿으면 하나님이 그것을 확인하고 확증을 하고 그리고 믿음을 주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이다. 복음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들이 불 속에도, 불 속에도 들어가는 그런 아들을 치유해달라고 아버지가 예수님에게 왔습니다. 그리고 어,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리라. 믿으라. 그러면 네가 구원받으리라. 그런 말씀하니까 주여 믿나이다. 내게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믿습니다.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십시오. 두 가지 믿음이 있습니다. 내게서 일어나는 믿음, 하나님이 주신 믿음. 하나님이 주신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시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한다. 하나님께서 내 속에 있는 믿음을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이 온전히 합하여져서 최종적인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내 안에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람 믿기도 하고 믿지 못하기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믿을 사람도 있고 못 믿을 사람도 있고 그러죠. 믿었다가 도끼에 발등 찍히는 경우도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믿음의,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는 이 은혜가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어머니에게 있는 믿음이 아이들에게 임하기를 바라고, 부모에게 있는 믿음이 자녀들에게 임하기를 바라고, 하나님께서 목사에게 있는 믿음을 성도들에게 주시기를 바라고, 주님께 있던 그 믿음을 우리 모두에게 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이 하나님이 주신 믿음은 약속에 의해서 믿음으로 성령의 인치심을 받은 모습이다. 하나님께서 성령의 인치심은 뭐냐면 우리에게 일어난 믿음을 하나님이 믿음 주셔서 성령의 인맞은 자가 되어서 마지막 날에 구원받게 하신 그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인치심이 마음에 오면 분명한 확신이 옵니다. 확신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지적으로 깨달은 것이, 그리고 우리 몸으로 감정적으로 터득한 거예요. 우리 몸으로 직접 체험하는 거예요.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계시로 계시로 성령으로 보여주시고 들려주시고 확실하게 해주셔서 믿어지는 그 믿음, 그 믿음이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세 번째 대지인데요. 의인은 하나님의 의를 받은 사람인데 이 사람은 오직 믿음으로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이 의인이라는 말에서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의인은 옳다, 바르다, 신실하다, 일관되다, 그런 의미의 형용사인데요. 예, 의로운 사람 앞, 앞에 관사를 붙여서 의로운 사람이란 말을 썼어요. 믿음으로 의를 받은 사람이에요. 믿음으로 의를 받은 사람. 복음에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믿음으로 믿음이 의인이 된 사람, 믿음으로 의인이 된 사람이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맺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를 맺어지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믿음의 사람이야. 하나님이 믿음 준 사람이고 그거는 의인이야. 의인. 겉으로 보기에는 주일 지키고 헌금하고 예배하는 것 같지만 속으로는 아닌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주님은 회칠한 무덤과 같다. 사람 보기에는 그럴듯해 보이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는 속은 썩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신 의로운 믿음의 사람은 믿음으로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가 살기 싫어도 믿음으로 살아가도록 나를 역사하십니다.
그래서 회복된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의 생명이 그 사람에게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이 시작됩니다. 성령의 부흥이 일어납니다. 성령의 회복이 일어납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믿음으로 의인이 된 사람은 죄사함을 받은 사람이요, 치유와 회복을 받은 사람이요, 축복과 부유를 받은 사람이요, 거룩과 성결함을 받은 사람이요, 그리고 영생과 천국을 받은 사람입니다. 회복의 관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유일한 통로를 주었는데 믿음이고, 그 믿음으로 치유된 사람은 하나님이 의롭게 하시고 그리고 은혜와 축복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으로 의인이 된 사람에게 올바른 관계가 맺어진 것처럼 우리 성도들에도 믿음으로 올바른 관계가 이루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의인의 역사는 예언의 성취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믿음으로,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이 말씀은 하박국서 이 장 사 절 말씀입니다. 하박국 이 장 사 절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의인의 역사는 예언의 성취입니다. 하박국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있는 게 없었어요. 밭에도 아무것도 없고 외양간에도 아무것도 없고 황무지와 전쟁 폐허뿐이었어요. 그럼에도 사방으로 어려움이 둘러싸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했어요. 상황이 어떠하든지 이러든지 저러든지 실망하지 않고 낙심치 않고 하나님의 주권을 의지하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했어요. 실망할 수밖에 없고 지칠 수밖에, 쓰러질 수밖에 없고 낙심할 수밖에 없고 어? 화가 나고 그러지만 하나님께 감사를 했어요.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우리 상황이 어떠하든지 상황 보면 어려움이 오지만 주님을 바라보면 힘이 납니다. 의인의 역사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매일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으로부터 힘 얻기를 축원합니다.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살 것이라는 말은 미래 동사예요. 근데 현재도 마찬가지예요. 과거에도 믿음으로 어려워도 살아갔고 지금도 믿음 어려운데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 것이고 앞으로도 더 어려운 사람들도 믿음으로 살아갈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의인의 삶에서 믿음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중요하다. 하박국 시대와 같이 아무것도 없이 낙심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감사하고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오늘 말씀이 사랑하는 예배자들에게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예. 믿음으로 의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속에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그는 십자가의 믿음이, 부활의 믿음이, 성령이 우리에게 오셔서 역사하는 믿음이, 이걸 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고 기도하는 일입니다. 다락방에서 기도하는 제자들에게 성령 주셨습니다. 고넬료의 집에서 예배하는 자들에게, 그 가족들에게 성령 모두에게 주셨습니다. 오늘 이 시간 예배하는 모두에게 성령 충만함 주셔서, 믿음을 주셔서 의인으로 살아가게 하는 이 시대 되기를 바랍니다. 이 시대가 더럽고, 이 시대가 추악하고, 이 시대가 악하고, 이 시대가 엉망진창이지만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이겨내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의인의 역사가 예언의 역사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이번 주간에도 아, 믿음으로 살았습니다, 이런 체험적인 역사의 간증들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 믿음으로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믿음이 승리하게 하셨습니다. 이런 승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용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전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충성스러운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